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굉장히 반갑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칠 회째 되는 된장 축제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쓸데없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많은 축소를 해서 여러분들을 모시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오시는 길은 너무나 아름답고 즐거운 길이었죠? 예, 오늘 또 우리 여러분들을 모시고 제가 맛있는 된장 가르기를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된장 가르기를 하신다면은, 어, 일 년 있다가 가지고 가셔도 되고 이 년까지 보관을 해 둡니다. 된장 한, 한 말 단지에 간장도 일 점 팔 리터짜리 한, 하나씩을 가져가 가시, 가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된장을 해놓고, 어, 육 개월이나 일 년 후에 오셔서 맛을 보셔도 되고 갖고 가셔도 되는 겁니다. 그 지금부터 저희가, 어, 된장 가르기를 실시할 테니까 일단은 옆에 끈을 전부 다 풀어주세요. 예, 그러면 지금부터 체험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도 바람이 불어서 추우니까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된장 직접 만들어, 만들어 보시니까 어떤 느낌이?
어머님들의 고생을 새삼 느낍니다. 아, 이렇게 해서 우리를 먹여 살리고 여태까지 응? 키워주신 어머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진짜 힘드네요.
아, 아 많이 힘드셨죠?
예, 예, 예.
예, 아버지 마음은 잊으셨나 봐요. 예. <laughs> 아니, 보니까 된장을 너무 열정적으로 만들고 계셔서 혹시 맛 보셨어요, 혹시?
맛을 못 봤습니다, 아직.
일단은 본인 맛, 예, 맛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유, 끝내주네요.
몇 번째 참여하고 계신 거예요?
두 번째 왔어요. 첫해 일 회 때 오고 된장 맛이 너무 맛있어갖고 다시 왔어요.
아, 이 제가 한번 슬쩍 물어볼게요. 예, 아무도 모르게 된장 맛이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우리 참여하신 분의 손맛이 좋은 것 같으세요?
된장 맛이.
아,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된장 맛도 너무 좋아갖고.
아, 그러면 두 번째 참여하셨다 그러시는데 어디서 오셨다 그러셨죠?
원주.
아, 강원도 원주. 네, 오늘 남대리 콩으로 만든 된장 체험을 하고 계신데요. 자, 우리 가족들도 이렇게 맛보면 가족분들의 느- 반응은 어떠세요?
다 맛있다 그러죠. 원래 이, 삼 년 전에 떨어져서 와야 되는데 못 왔어요. 시간이 안 돼갖고. 그래서 요번에는 만약 못 오게 되면 해서 주신다 그래갖고 찾아가려고 했더니 또 행사를 해서 겸사겸사 왔어요.
네, 아이쿠, 그래. 이십칠 번. 네, 아주 손을 열심히 드셨어요. 손을 보기에요. 그냥 드리는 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받으신 분들 들어가시면 돼요. 받으신 분들은 들어가시면 돼요. 빈손으로 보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난 왜 이거 주노 이러지 마시고 빈손으로 보내지 않는다는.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랑의 부석태 된장 대표 신서윤입니다. 저희가 부석태 명품콩으로 전통 된장을 만들어 제칠 회째까지 전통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전국에서 오셔서 저희 부석태 된장을 맛나게 드시고 또 많은 홍보를 해주십사 해서 저희가 체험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체험 행사는 가르기를 한 후 이 년까지 저희가 발효시켜 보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마다 오셔서 저희 된장 축제를 참석하셔서 맛있는 된장을 담아 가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는 영주시를 떠나 경상북도를 떠나고 대한민국을 떠나 미국 엘에이까지 가서 저희 된장을 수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전통을 사랑했고 영주시 명품 콩인 부석태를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사랑의 부석태 된장의 된장 가르기 전통 된장 축제에 참석해 주심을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